안녕하세요. 자, 이제 지금부터 우리 1차 세법용으로요. 우리 하루의 끝장내기라는 교재죠. 이 책 해서 마무리를 한번 접을 텐데, 일단 간단하게만 OT를 좀 하고 내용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정규 수업 시간으로는 한 법인세가 4타임, 우리 소득세가 3타임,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가 3타임 이렇게 해서 이제 강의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실제 이제 그 짧은 시간에 우리 교재에 있는 것들을 다 하기는 만만치가 않아요. 최대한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을 제가 설명을 다 드리고 문제도 풀어줄 수 있는 부분까지는 최대한 풀어주긴 할 텐데 조금 시간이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늘려가지고 할 수 있을 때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1차 세법이에요. 그죠? 1차 세법 말 그대로 이제 공인회계사하고 세무사 시험, 1차 시험을 일단 합격해야 여러분들이 2차 시험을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1차 시험에서 이제 세법이란 과목을 어느 정도 점수를 받을 것이냐 라는 부분에 대한 그 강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회계도 공부했고 세법도 기본적으로 뭐 세법 개론사라든가 그죠? 일부는 세무회계까지 공부를 좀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 강의를 듣는 거기 때문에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세법에 있는 전체 내용을 100점짜리로 공부할 수는 없다는 게 느껴지죠. 그죠? 지금까지 공부해 보니까 나 세법 퍼펙트하게 해가지고 100점 맞을 거야. 불가능합니다. 그건 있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세법 개론 공부할 때도 그렇고 세무회계 공부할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객관식책 공부할 때도 그렇고 지금 우리 1차 그죠? 세법 정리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한 80% 정도만 공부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80% 정도 공부해서 그 80% 공부 내용에서 한 80%, 90% 정도 요 정도 맞으면 그럼 몇 점 맞아요? 한 70점 정도 나오죠. 그죠? 60점대 중반부터 한 70점 초반 정도. 자, 그 정도를 맞는 걸 목표로 하고 공부를 하셔야지 이 세법이란 과목을 100점짜리 100점이니까 100점 다 맞겠다라고 공부하시면 불가능합니다. 일단 시간이 안 돼요. 시간 내 풀 시간이. 그래서 풀다 보면 이제 긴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 교재도 보면은 그 객관식 문제 중에 계산 문제 중에 긴 문제들이 있어. 이런 것들은 대표성 있게 공부 이해를 하라는 거지 시험장에서 그걸 풀으라는 게 아니야. 그런 문제들은 실제 시험장에서 나오면 스킵해야 될 문제야. 소위 표현해서 찍고 넘어가야 될 문제라는 거죠. 시간 내에 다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을 좀 걸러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거고, 자, 그거에 대한 정리를 어떻게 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려면요, 세법을 1회독 이상 공부를 하셨어야 돼요. 세법 개론이든 아니면 뭐 세무회계까지 봤으면 좋고, 세무회계까지 못 봤다면 세법 개론서나 그 다음에 뭐 summary 같은 요약서들이 있죠, 그죠? 자, 이것들로 기본적인 공부를 한 분들이 정리용으로 라고 한다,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교재 가지고 이제 1차 세법에 대한 최종 마무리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인회계사 시험이든 세무사 시험이든 우리 교재 가지고 최종적으로 1차 시험을 마무리 질 수 있는 정도까지는 충분히 우리 교재 내용이 많아요. 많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것도 다 설명하기는 쉽지 않을 정도로 양이 많게 돼 있거든요. 다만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 중에 한 80%, 90%만 보면은 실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한 60점, 70점대 정도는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혹시나 그죠? 이 수업을 들음에 있어서 나 세법 개론서도 공부 안 했는데요 라고 한 분들은 이 수업을 들으면 안 돼요. 일단 세법 개론 정도는 들어서 우리 25년도에 1차 시험을 쳤을 때 나 합격이라는 부분으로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그죠? 이 강의를 들으셔야지 완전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절대 수업 들으시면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세법 개론에 대한 공부가 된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보통 일반적으로 세법을 여러분들이 뭐 수업을 쭉 들어오셨을 텐데 사전 예습해오라고 하지 말죠. 그죠? 안 하죠. 거기서 복습만 철저하게 해라. 수업 때 확실하게 이해하고 복습 철저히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는 이 학끝이라는 교재 강의는요, 빠른 속도로 강의를 진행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교재가 어디에 무슨 내용이 구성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안 보고 오면 따라올 수가 없어요, 수업을. 아시겠죠? 그래서 최소한 이론 내용은, 아시겠죠? 이론 내용은 각 한 파트씩 있죠? 여러분들이 보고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법인세를 4번에 끝낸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걸 교재를 법인세 편을 4개로 쪼개가지고 이론을, 그죠? 앞쪽 4분의 1 정도로 한번 쓱 읽어보고 와야 돼. 그래서 어느 파트에 어느 내용이 있는지. 이 정도는 하고 오셔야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이해가 잘 됩니다. 그걸 안 하고 그냥 막 와버리면 이 책을 과거에 보신 분들이 지금 리뷰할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책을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약서란 말이에요. 더더군다나. 그러다 보니까 접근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그래서 일단 다른 뭐 강의 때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을 때는 제가 사전 예습을 해오라고 안 하지만 이 파트는 꼭 이론 파트라도, 아시겠죠? 이론 파트라도 한번 듣고 와서 수업을 듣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용 자체가 그죠? 말 그대로 빠른 이제 이론 정리하고 그 다음에 주요 객관식 문제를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릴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세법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은 이해가 돼 있어야 된다라는 걸 전제로 갑니다. 그러나 이제 중요도가 좀 있는 부분들이라든가 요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헷갈려 하는 부분들은 제가 칠판에서 다 설명을 다시 드릴 거예요. 아시죠? 자, 그렇게 해서 강의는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우리 강의 자체는 뭐니 뭐니 해도 1차 시험 합격이에요. 이거는 2차용 강의가 아닙니다. 우리가 1차 시험 합격을 위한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1차에서 회계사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도 있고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도 있어요. 자, 회계사 시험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요 교재를 가지고 강의하는 내용은 우리 보시다시피 부가가치세법 8문제 정도 수준을 맞추자. 그 다음에 법인세법 14문제 정도, 소득세법 10문제 정도, 요 정도를 맞춘다라는 목표를 세우시고 그 내용의 한 8, 90% 정도, 그죠? 8, 90% 정도 시험장에서 맞춰가지고 안정적으로 합격하자라는 수준까지 우리 교재를 가지고 강의한다. 100% 강의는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걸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어느 교재를 가지고 강의해도 사실은 100% 강의는 할 수가 없어요. 워낙 세법이라는 부분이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시간 되는 범위 내에서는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교재 내용의 한 8, 90% 정도, 요 정도 진행이 된다라고 이해를 해두시고요. 자, 세무사 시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죠? 우리 40문제에서 1차 시험에서 부가가치세법 8문제, 법인세법 한 10문제, 소득세법 10문제, 요 정도까지에 대한 내용이 강의로 진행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제 80%에서 90% 정도, 그 정도까지를 강의를 드릴 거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8, 90% 정도 맞추시면, 그죠? 한 60점 중반에서 70점 정도를 맞아서 안정적으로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우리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고, 나머지 법들은요, 우리 공개 강의라든가 이런 데서, 그죠? 각 책들 가지고 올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 가지고 일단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강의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게 보시고, 자, 우리 내용을 하나씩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는 이제 법인세법부터 강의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재는 100이죠. 128페이지죠. 128페이지 법인세 총칙부터 해서, 자, 이론 정리하고 그 다음에 그 이론 정리에 있는 우리 말 문제라고 하죠. 그죠? OX 문제로 우리 교재되어 있는 OX 문제를 풀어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그 관련된 계산 문제가 있으면 그 관련된 계산 문제 중에 시간상 다 풀지는 못하고 주요 문제들이 있어요. 시험장에서 이거 어떻게 푸는 게 빨리 푸는지 이 부분들을 제가 설명드리는 것까지 강의가 진행이 될 겁니다.